사도행전 27장 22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좋은 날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귀한 성도님들 모든 기도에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계신 성도님들 계신 곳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며칠 새 또 밤 공기가 차가워지고 새벽 차가운 공기를 가르며 주님 전에 나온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해 주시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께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 통치하시는 나라 되게 하시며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어렵고 힘든 시절을 지나가는 한국 교회들 또 전 세계 교회들이 복음을 지켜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특별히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기억해 주시며 또 교회를 이끌고 계신 이영호 목사님과 함께해 주시고 우리 목사님의 사역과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도록 임하게 하여 주시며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성령의 역사하심이 강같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함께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 모든 20여 명의 동역자들과 또 장로님들로부터 시작하여 교회학교의 영유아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흘러넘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지고 나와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말씀이 응답이 되고 기도할 때 우리의 속이 시원하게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오늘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기도원 성령대망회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함께 또 기도원으로 와 하나님 기도의 성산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며 누리게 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사도행전 27장 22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다 같이 따라 고백하겠습니다. 합격 사과. 예, 합격 사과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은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어져 가던 중에 이제 미항이라는 항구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베닉스라고 하는 항구로 이동하다가 풍랑을 만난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풍랑의 이름은 이미 알고 계시는 것처럼 유라굴로입니다. 이 유라굴로라고 하는 풍랑은 이제 이 계절적으로 남서풍으로 바람이 부는데 이 그레데 섬 중앙에 이도라고 하는 큰 산이 있어요. 해발 2100m 정도 되는 산인데 그 남서풍이 그 산을 타고 올라가다가 반대편에서 올라오는 바람과 맞닥뜨려서 갑자기 북동풍으로 바뀌어 산 밑으로 쓸려 내려오듯이 내려와 이제 바다에 큰 놀이 일게 하고 배들을 표류하게 하며 침몰시키기까지 하는 아주 강력한 풍랑이었습니다. 유라굴로는 그렇게 거센 풍랑으로 말하자면 우리로 치면 이제 국지적 강풍 이렇게 얼마 정도 불고 끝나는 이런 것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보는 유라굴로라고 하는 강풍은 사흘 밤낮을 휘몰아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 인생 가운데 잠시 불고 지나가는 어려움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어려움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지속적으로 어려움을 주시느냐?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 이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이 불기 전에 이제 이 미항이라는 곳보다 베닉스라는 곳이 더 지내기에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제 사도 바울을 로마로 압송하던 율리오라고 하는 이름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에게 물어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미항보다는 베닉스가 더 낫지 않겠소? 아, 예, 맞습니다. 우리가 항해를 해도 되겠습니까? 아우, 물론 항해를 해도 좋죠. 그런데 그때 여러분 이미 사도 바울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율리오와 선주와 선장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사도행전 27장 10절 우리가 함께 읽지 못했지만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사도 바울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냥 아무런 말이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응답받은 것을 지금 율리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율리오는 어떤 결정을 내렸죠? 사도 바울을 통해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경험과 지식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사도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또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배는 항해를 베닉스로 가기 위해 떠났고, 얼마간 그들이 가야 하는 그 방향으로 남서풍이 잘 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얼마 가지 않았어요. 갑자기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이 불어 닥친 것입니다. 그래서 배가 표류하기 시작해요. 첫째 날에는 그들의 힘으로 버텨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버티면 뭐합니까? 풍랑이 가라앉지 않고 풍랑이 점점 더 거세지는 것이 아닙니까? 또 둘째 날에는 사공들이 이제 그 승객들의 짐을 바다에 갖다 내버리기 시작했고, 그래도 배를 보존하기가 어려우니까 셋째 날에는 무엇을 하느냐? 배를 운영하는데 항해하는데 꼭 필요해서 실었던 아주 필요한 물품들까지도 내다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풍랑은 잠잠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 이제 사흘이 지나고 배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마음이 낙심되기 시작하고 절망되기 시작해 사도행전 27장 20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풍랑이 있는데 그냥 맑은 하늘에 바람만 분 것이 아니라 큰 구름을 가져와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이 보이지 않겠다는 거예요. 지금이 밤인지 낮인지도 구분할 수 없었고, 이 항해를 하려면 하늘에 별자리를 보고 항해를 했는데 하늘에 별마저 보이지 않으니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조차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 어떻게 구원을 받을지 구원의 소망마저도 잃어버린 상태, 절대 절망의 상태에 빠졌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유라굴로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설교를 준비하며 묵상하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어려움은 풍랑이 그쳐야 해결되는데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내다 버린다 그래서 이 풍랑이 잠잠해지는 것도 아닌데 왜 이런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었을까? 그런데 여러분, 인생이 그런 것입니다. 인생이 그런 거예요. 풍랑이 그쳐져야 이 문제가 끝나는데 풍랑은 계속 있는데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막 갖다 버리면서 이 풍랑이 잠잠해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논리적이지 않은 것입니다. 합리적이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이 어려움에 빠지면 이런 행동을 스스럼 없이 합니다. 이것이 그럼 논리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지만 않으니 그럼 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죽자, 죽을 날만 기다리자. 아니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모든 것들을 그들이 믿고 의지하던 것들을 다 버리게 하심으로 인해 마침내 구원의 여명마저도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무엇이 들리게 했습니까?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선조와 선장의 경험과 지식을 따를 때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또 내 고집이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하기 위해 우리 안에 모든 것들을 다 비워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 모든 것들을 비워내게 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 비워내게 하신 그 이유는 우리를 잘 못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한번 골탕 먹여보시기 위해서, 우리를 고난 가운데 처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미항에서 베닉스로 떠나기 전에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늘 언제나 말씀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나 율리오가 그 말을 듣지 않았죠. 그러니 너 내 말 듣지 않았으니 한번 골탕 한번 먹어봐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이런 행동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유라굴로라는 광풍 속에서 계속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삶을 살아가며 어떠한 순간에도 여러분, 내 지식과 경험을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을 우선순위에 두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시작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지만 때로는 말씀보다 믿음보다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 판단이 우선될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이민 목회를 갔을 때 처음에 너무 힘들었어요. 무슨 유라굴로가 하루에도 수시로 몇 번씩 왔다 갔다 그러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에게 한국에서 저에게 전화해서 물어봐요. 목사님, 이민 목회 어떻습니까? 제 대답이 조금 전까지는 괜찮았습니다 했어요. 조금 전까지는 괜찮았습니다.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늘 그렇게 불안하고 초조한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아니면 살아갈 수 없고 기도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한 5년 정도 하와이에서 이민 목회를 하고 이제 시카고로 가게 될 때 저는 자신만만하게 갔습니다. 내가 이 하와이에서도 5년을 버텼는데 시카고에 가서 내가 못할 일이 있으랴. 하나님 지난 5년 동안 저에게 경험시키시고 저에게 축적시켜주신 이 목회 노하우를 시카고에 가서는 꼭 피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제가 시카고에 갈 때는 이제 많은 목회 계획을 세우고 갔어요. 목회 계획을 세우고 갔는데 시카고에 갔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제가 생각한 대로 계획한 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낙심했습니다. 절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유라굴로를 만난 그 배 안의 사람들처럼 저도 하나님 앞에 빨리 나와서 엎드려 회개했어야 됐는데, 하나님, 제가 제 지식과 경험을 의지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데 제가 예전에 얻었던 것을 가지고 아, 이때쯤이면 이런 것을 주실 거야 저런 것을 주실 거야 판단하며 목회했습니다. 회개했으면 됐는데, 하나님 음성을 그리고 들었으면 됐는데 제가 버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버티려고 이것도 버려보고 저것도 버려보고 또 주워 담기도 하고, 그러다가 마침내 이제 하나님께 두 손 두 발 들고 이제 낙심과 절망 가운데 빠졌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 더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 저에게 깨닫게 하시는 게, 제가 생각한 대로 계획한 대로 안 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판단, 그것이 때로는 믿음이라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중심에 설 때에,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에 여러분, 믿음이 생겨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내 경험과 내 지식을 믿음으로 혼돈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본문 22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오늘 유라굴로와 같은 광풍을 속을 살다가 오늘 그 광풍 속에서 주님 이제 음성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제는 안심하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하나님 계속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우리 하나님은 불순종하고 있는 우리들 향해서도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죠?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늦을 때가 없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말씀으로 돌아올 때에 여러분, 그때가 우리에게는 다 지나간 때인 것 같고 다 늦은 때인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께는 가장 좋은 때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그때를 가장 좋은 때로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작정할 때, 이때가 코로나가 지나가든 내 삶에 재정적인 문제가 있든 관계의 문제가 벌어지든 어떠한 곤란함과 어려움 가운데 처했든지 가장 좋은 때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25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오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작지만 단호하고 단단하고 확신에 찬, 그래서 모든 사람의 귓가에 들리는, 그 배 안에 모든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는 믿음의 선포를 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 믿음의 고백을 할 때는 풍랑이 다 끝난 다음이 아니었습니다. 한참 풍랑 중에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는 풍랑으로 인해 구원의 여망마저도 잃어버렸을 그럴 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 예배에 나온 귀한 성도님들, 여러분의 도전하기 원합니다. 눈에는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는 잡히는 것이 없고 귀에는 들리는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믿음의 선포를 하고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선포는 평안의 선포인 줄 믿습니다. 모든 어려움이 떠나간 선포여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고, 우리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신 이유는 우리의 모든 인생의 사망과 저주를 이기고 살아가게 하기 위해 이 땅에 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희생에 따른 뜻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풍랑 속에서 우리의 손을 잡아 끌어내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의 역사를, 능력의 역사를 힘있게 경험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보면은 합격 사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합격 사과인 거예요. 일본 아오모리현은 사과 생산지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그런데 한 번은 큰 폭풍이 몰아쳐서 그 사과나무에 매달렸던 사과의 90%가 땅바닥에 떨어졌어요. 과일이 떨어져 땅바닥에 떨어지면요, 상품 가치를 잃는다고 합니다. 10%만 달려있는 거예요. 그 아오모리현 모든 사람들이 낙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올해 농사는 끝났다. 이 손해를 어떻게 감당하랴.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낙심하는 대신 그 사과나무에 매달려 있는 10%의 사과를 바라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을 이제 마케팅으로 옮겨 그 사과를 파는데, 그렇게 판 사과 이름이 합격 사과였던 거예요. 이런 광고 문구와 함께 팔았어요. 이 사과는 얼마 전에 불어닥친 엄청난 폭풍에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나무에 붙어 있었던 사과입니다. 그러니 이 사과를 먹는 자들마다 어떠한 인생의 풍랑이 다가오든지 떨어짐을 경험하지 않고 반드시 붙을 줄 믿습니다. 그러자 이 합격 사과가 날개 돋친 듯이 팔려나가 10%의 사과를 팔았을 뿐인데 전년 대비 매출의 30%의 이익을 얻었다는 이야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합격 사과라는 이 카피를 만들고 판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이런 일을 해냈다면 우리는 그 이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가 또 믿음의 사람이었다면 우리도 그와 같은 일을 인생 가운데 해낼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떠한 절망이 와도, 어떠한 낙심된 상황이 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겨나고 믿음을 따라 걸어가면 어떠한 인생의 풍랑이라도 하나님께서 헤쳐나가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 마음에, 내 삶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느냐? 하나님 말씀이 있느냐? 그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가 선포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문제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유라굴로와 같은 광풍을 헤쳐나갈 말씀을 주셨습니다. 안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 이 말씀대로 살아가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의 백성들을 주님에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이 새벽에 주님 성전에 달려나올 수밖에 없는 삶의 기도의 제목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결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 안심하라, 안심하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오늘 믿음으로 안심하겠습니다. 우리가 수를 헤아릴 수 없는 이 상황, 하나님께서 헤쳐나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내 방법보다 높고 하나님의 생각은 내 생각보다 높고 깊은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에게 믿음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가 다시 세상으로 나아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수능이 다가오고 또 취업의 시즌이 다가오고 공무원 시험이 다가오고 많은 이제 시험들이 다가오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복되게 하여 주셔서 유라굴로와 같은 그 마음에 광풍이 불고 마음이 혼란하고 시간이 다가올수록 번잡한 마음 들지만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경쟁률을 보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 경쟁률 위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롭게 하시고 명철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직장의 문제로, 사업의 문제로, 또 가정의 문제로 고통하며 기도하는 성도님들 귓가에도 주님 음성 들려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기도의 제목과 함께 예물 올려드린 성도님들을 기억해 주시고 귀한 예물과 함께 하나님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셔서 오늘 우리가 주님께 올려드린 간절한 기도의 제목 그대로 응답해 주시고 기도의 제목과 함께 올려드린 물질 하나님을 위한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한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모든 상황을 딛고 서게 하시며 걸어가게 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의 역사하심이 이제 구원의 여망마저도 보이지 않는, 실낱 같은 희망조차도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그러나 하나님 역사하실 것을 믿고 말씀 듣고 믿음으로 세상으로 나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의 삶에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기도원 성령대망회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통성기도를 하다가 또 기도원 미리 가서 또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성도님들보다는 조금 일찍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저희들이 기도하다가 조금 일찍 나간다 해서 저것들이 다 가버렸구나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기도 시간을 잘 지키시고 기도 충분히 하시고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세우신 이 땅의 교회들과 특별히 여의도 순복음교회 64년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여의도 순복음분당교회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시작되었고 또 이제 독립한 지 13주년이 되었는데, 그리고 교회가 시작된 지는 30주년을 맞이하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가 청년의 교회로 또 힘있고 능력 있는 하나님 역사하심이 나타나고 드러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지고 나온 간절한 기도의 제목 하나님께 아뢰며 주의 이름 간절히 세 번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